무선이어폰 아무거나 사지 마세요. 지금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무선이어폰 베스트 쓰리 빠르게 알려드립니다. 고민노노. 첫째, QCY 블루투스 이어폰. 가격 이만 이천육백이십 원. 평점 오 점. 사십 시간의 긴 배터리 수명과 터치형 조작으로 사용이 간편함. 네 개의 노이즈 캔슬링 마이크 적용으로 가성비가 매우 높은 퍼포먼스를 자랑함. 둘째, 펜톤 TSX 다이아팟 블루투스 오 점 삼 이어폰 커널형 버즈. 가격 삼만 구천칠백구십 원. 평점 사 점 오 점. 최신 블루투스 브이 오 점 삼 이디알이 탑재되었으며 충전 없이 최대 십 시간 연속 재생 가능. 몰입도를 높여주는 게이밍 모드를 지원하며 아이피엑스 칠 등급의 방수 기능을 자랑함. 셋째, 엠지텍 배터리 잔량 표시 블루투스 이어폰. 가격 칠만 팔천구백 원. 평점 사 점 오 점. 한 번 충전으로 여섯 개월간 사용 가능한 대용량 배터리 지원. 엘이디 디스플레이로 충전량 확인이 편리하며 하이튜닝 드라이버로 더욱 입체적인 사운드를 구현함. 빠르고 합리적인 쇼핑 정보. 고민노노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.